안녕하십니까? EndoTODAY 이준행입니다. 오늘은 이런저런 증례 두 번째 시간입니다. Gastric SMT, AGML이 아닙니다. 저도선종의 치료, 이 세 가지 토픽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증례입니다. 57세 여성께서 우연히 발견된 위체 상부 소만에서 약간 전벽 쪽의 subepithelial tumor로 의뢰되셨습니다. 여러분, 어떤 검사를 하시겠습니까? EUS, CT, 아니면 둘 다 시행한다. 저는 CT를 시행하였습니다. 크기가 3cm 가량이 되기 때문에 절제술이 필요한 상황일 것으로 판단되었고요. 따라서 CT가 기본적으로 필요하고 EUS는 선택적으로 추가할 수 있는데요. 대부분의 경우에는 CT를 시행하면 EUS는 추가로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EUS를 하면 약간 더 정보를 얻을 수 있다는 측면이 없지는 않으나 어차피 수술을 할 것이면 EUS는 그다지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CT에서 전형적인 SMT 소견이 round하고 3cm 크기로 관찰되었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뭔가의 방법으로 조직을 얻는다. EUS guided biopsy를 할 수도 있고요. 내시경으로 incision을 해서 껍질을 벗겨서 안쪽 조직 검사를 할 수 있는 등 다양한 옵션이 있기는 합니다. 1번 조직을 얻는다. 2번 바로 수술을 한다. Wedge resection이 되겠죠. 3번 내시경 절제술을 시도한다. 모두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제 환자는 아니었고 저희 병원 다른 선생님께서는 조직을 얻고자 하셨고요. EUS guided biopsy로 GIST를 확인하였고요. 조직검사에서 GIST가 나왔고 3cm이므로 당연히 수술을 권했습니다.
사실 EUS guided biopsy 하지 않고 수술을 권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저는 그냥 수술을 권합니다. 어쨌든 laparoscopic wedge resection을 하였고요. 복강경으로 검사하였을 때 위벽 바깥쪽으로 부드럽게 튀어나오는 tumor가 명확하게 관찰되었고요. Laparoscopic wedge resection이 시행되었으며 최종 병리 결과는 GIST Intermediate Risk Malignant Potential 2002년 기준, Moderate Risk Malignant Potential 2006년 기준으로 나왔습니다. 4 곱하기 2cm였고 high power field당 9개의 mitosis가 있었고 necrosis는 없었지만 cellular atypia는 mild하였고 cellularity는 높았다고 되어 있었습니다. SET와 GIST는 섞여서 설명하고 섞어서 강의하기도 합니다만 전혀 다릅니다. SET에 대한 접근과 GIST에 대한 접근은 전혀 다른 것이죠. SET는 아직 조직학적 진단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의 접근이고 조직학적으로 GIST로 확인된 경우는 좀 더 aggressive하게 치료해야 되기 때문에 전혀 다른 질환이라고 보면 됩니다. GIST는 SET의 일종이고 나쁜 종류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러 가이드라인에서는 마구 섞어서 기술하고 있거든요. 2016년 Gastric Cancer지에 실린 일본 가이드라인은 이를 명확하게 나눠서 설명하고 있고요. 따라서 저는 이 가이드라인을 자주 참고하는데요. 왼쪽은 아직 확인되지 않은 SET고 오른쪽은 histological confirmed GIST입니다. 나쁜 것을 포함한 전체와 나쁜 것을 따로 나눠서 접근한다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Histologically 확인된 GIST는 보통 2cm 넘으면 수술을 하셔야 되고요. 2cm가 안 되더라도 조금 타이트하게 경과 관찰을 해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운 소견이 있으면 surgical 혹은 작으면 endoscopic resection을 할 수 있습니다. 이와 반면 undiagnosed SET는 imaging만 있고 조직이 없는 건데요. 이 경우에는 특별히 아주 크지 않으면은요, 경과 관찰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경과 관찰에 꼭 EUS를 해야 되는 건 아니고 내시경, CT 등이 optional하게 제시되어 있고요. 2, 3cm가 되고 뭔가 안 좋은 소견이 있으면 resection을 할 수도 있거든요. 물론 5cm 이상이면 당연히 resection을 권하지만은요. 따라서 이 환자는 3cm이고 조직검사에서 GIST라는 확진이 없었더라도 수술적 절제를 권할 수 있었던 환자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수술 전 진단을 확실히 할 것이냐 말 것이냐 여부는 꼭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니고 의사와 환자가 수술 전에 잘 확인, 논의해서 확정지어서 진행하면 될 것 같고요. Surgeon 스타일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조직학적 확진을 요구하는 surgeon도 있고 내시경적 평가로 충분하다 라고 생각하는 surgeon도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증례입니다. 제목은 AGML 아닙니다. Acute Gastric Mucosal Lesion은 내시경상 acute하게 gastric mucosa에 lesion이 있는 컨디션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름은 Acute Gastric Mucosal Lesion인데요. Acute하게 gastric mucosal lesion이 아니라는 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AGML은 조건이 있습니다. Sudden abdominal pain이 있으면서 내시경에서 acute한 gastric mucosal lesion이 있는 것을 얘기하지, 검진에서 발견되는, 무증상 성인에서 발견되는 diffuse한 위병변을 AGML로 부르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좋은 이름이 없기 때문에 AGML이라고 이름을 붙이는 경우를 아주 많이 보고 있는데요. 부적절한 건 부적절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아스피린 복용자가 검진 도중 AML, AGML이라고 외래를 오셨는데요. 자세히 물어보았는데 아무런 증상이 없으셨습니다. Hematin이 평소보다 조금 많은 것 뿐이지 뚜렷한 fresh한 bleeding도 아니고요. 증상도 없고 요거를 AGML로 부르는 게 적당한가? 라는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Longitudinal한 방향으로 hematin이 scattered 되어 있기 때문에 hemorrhagic gastritis로 부르기에는 적당하진 않고요.
저는 Chronic Superficial Gastritis with Hematins 이렇게 쓰고는 있습니다만 여하튼 증상이 없는 아스피린 복용자에서 이와 같은 일은 아주 자주 발생합니다. 특히 뭔가에 또 다른 factor가 있을 때는 그런 경우가 더욱 많은데요. 이 환자의 경우에는 최근 알러지 약을 먹었다고 하셨고요. 흑마늘, 마늘을 어떻게 어느 용량으로 드셨는지는 알 수 없으나 흑마늘을 먹었고 게다가 이비인후과에서 소염진통제를 복용하셨기 때문에 아스피린을 드시던 분에서 이와 같은 위험인자를 추가하였을 때 내시경에서 multiple hematin 보이는 경우는 아주 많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내시경 소견이 약간 기분 나쁘긴 합니다만 암 소견은 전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을 해야 되는데요. 물론 증상이 있으면 약을 드리고 follow 하지만 증상도 없었다는 말입니다. 저는 2주 정도 PPI를 드렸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기에는 미안하기 때문이었는데요. 1년 후 건진 내시경을 하셨을 때 그때는 그야말로 깨끗하셨습니다. 흑마늘도 드시지 않았던 것 같고요. 알러지약도 드시지 않는 것 같고 소염진통제도 드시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요컨대 AGML이라고 이름을 붙이려면 sudden abdominal pain이 있어야 된다. 세 번째 정리하겠습니다. 저도 선종의 치료입니다. 우연히 발견된 pale, slightly elevated, 낮은 돔처럼 생긴 저도 선종입니다. 여러분, 어떤 치료를 선택하시겠습니까? 경과관찰, 소작술, 절제술 모두 고려할 수 있습니다. 저는 소작술을 시행하였습니다. 입원하지 않고 외래에서 할 수 있는 비교적 less invasive한 치료이기 때문입니다. 소작술을 하기 전 환자에게는 이와 같이 설명드렸습니다. 선종은 과거 치료 없이 경과 관찰을 하다가 암이 되는 분만 개복수술을 하였습니다. 2000년 전이죠. 최근에는 2000년부터니까 최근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어폐가 있긴 합니다만 여하튼 제 설명서에는 최근에는 미리 내시경 치료를 합니다. 두 가지 치료법이 있습니다. 절제술은 깊게 치료할 수 있고 조직병리를 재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입원이 필요하고 합병증 위험도 높습니다. 소작술은 보통 입원이 필요하지 않고 비교적 안전하게 넓은 부위를 치료할 수 있습니다. 작고 납작한 저도 선종은 주로 소작술로 치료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소작술을 권했고요. 그러나 현행 코드 체계에서 소작술이라는 술기가 없기 때문에 저희는 상부 위장관 지혈술이라는 코드로 내시경 소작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4년 후 추적검사에서 전혀 아무런 재발 소견이 없었습니다. 2010년 연세대 병원에서 매우 의미 있는 연구를 한 바 있는데요. 저도 선종 중 일부는 resection을 하였을 때 고도 선종으로 grade가 바뀌는 경우도 있고 심지어는 조기 위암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내시경 소견이 2cm 이하이고 white discoloration이 있는 경우에는 그러한 upgrading이 없었다 라는 의미 있는 논문을 발표한 바 있어서 저희도 2cm 이하이고 white discoloration이면서 뚜렷한 함몰부가 없는 병소는 비교적 less invasive한 치료인 ablation으로 치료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함몰부가 뚜렷하다 싶으면 절제술을 하기도 합니다. 70세 남성인데 약간 융기와 뚜렷한 함몰 부위가 있는 선종이었습니다. 외부 슬라이드 재판독은 저도 선종이었습니다. 그러나 함몰부가 있었기 때문에 내시경 절제술을 추천하였습니다. 시술 방법은 내시경 점막하 절제술입니다. 이를 위하여 3박 4일 입원이 필요합니다. 준비 시간을 제외하고 시술 자체에 소요되는 시간은 평균 45분이고 보호자는 계셔야 합니다. 시술 후 약간의 복통이 가능하며 출혈과 천공이 5, 6% 발생합니다. 시술을 해보아야 알 수 있는 일이지만 non-lifting이라고 하여 절제가 불가능한 경우가 1% 정도이며 시술 도중 혹은 직후 급성 합병증으로 응급수술이 필요한 경우는 0.1 내지 0.2%입니다. 퇴원 후 한 달 이내에 출혈하는 경우는 2, 3%입니다. 라고 설명하고 내시경 절제술을 하고 있고요. 근본적으로 선종이나 암이나 내시경 절제술 방법은 동일합니다. 선종 중 암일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기 때문에 내시경 절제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선종의 내시경 절제술은 암의 내시경 절제술과 동일하다. 특히 위에서는 그렇다.
Near focus를 이용하여 상세히 관찰하고 있고요. 함몰부를 NBI를 켜서 다른 microvascular 패턴, microstructural 패턴을 좀 더 관찰한 이후에 indigo carmine을 살포하여 병소의 공개를 추정하고 충분히 resection margin을 확보한 상태에서 점 찍은 부위 5mm 바깥으로 circumferential cutting을 하고 submucosal dissection 후 지혈술을 하면 시술이 끝나게 되겠고요. 이 환자의 경우에는 16mm고 low grade dysplasia, resection margin negative로 아주 잘 나왔습니다. 병리 슬라이드 loupe 사진을 보면 진한 부분이 선종이거든요. 이 부분이고요. 가까이 보았을 때 진하고 gland와 gland와 crowded 되어 있으면서 gland의 lumen이 distortion 되어 있고 세포 하나하나는 핵이 cigar shape으로 조금 길쭉하게 올라가 있고 cytoplasm이 less pale하지 않는 그런 소견이고 전형적인 저도선종이라고 판단하였고요. 주변 점막은 그림과 같이 염증이 심하지는 않았는데요. Foveolar epithelium이 있는데 그 하단에 gland가 거의 사라져서 atrophic mucosa를 보였고요. 이 환자의 경우에는 intestinal metaplasia 소견은 별로 없었습니다. 두 슬라이드를 나란히 놓고 보면 왼쪽이 저도선종, 오른쪽이 atrophic gastritis입니다. 최근에 선종, 특히 저도선종으로 처음 오신 분들에 대해서는 이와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선종으로 의뢰되셨습니다. 가장 필요한 것은 진단의 재확인입니다. 외부 병리 유리 슬라이드 재판독이 필요합니다. 저도 선종으로 판독되면 내시경 소작술, 고도 선종이나 암으로 판독되면 내시경 절제술, 이 경우는 입원이 필요합니다. 기타의 경우는 상황에 따라 결정합니다. 외부에서 선종으로 나왔지만 외부 슬라이드 재판독했을 때 non-neoplastic인 경우가 있거든요. 따라서 lymphoma인 경우도 드물게 있고요. 따라서 3번과 같은 단서 조항을 붙여놓았습니다. 일단 외부에서의 병리 판독은 저도 선종이므로 소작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소작술일 것으로 가정하여 기본 검사를 하겠습니다. 다른 경우라면 치료 계획을 변경하게 됩니다. 기본 혈액검사, 외부 병리 슬라이드 재판독.
이게 제가 치료하는 스타일이고요. 특기할 만한 점은 저도선종은 웬만하면 소작술로 한다라는 점이고요. 물론 저도선종이지만 연세대 결과에서 보는 것처럼 크기가 크거나 뚜렷한 함몰부가 있거나 pale discoloration이 아니고 발적형인 경우는 내시경 절제술을 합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와 같은 설명서를 보여드리면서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외부 내시경 사진이 아주 엉터리가 아닌 이상 내시경 재검은 하지 않고 외부 병리 슬라이드 재판독 후 시술하고 있다라는 점이 저의 치료 방법의 특징이라고 하겠습니다. 아주 엉터리 내시경이란 무엇일까요? 조직검사에서 선종이 나왔는데 도무지 어디인지 기록이 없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 경우는 어쩔 수 없이 다시 내시경 재검을 하는 수밖에 없는데요. 내시경 재검을 해도 병소를 찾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도무지 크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처음 내시경 할 때 좋은 기록을 사진과 텍스트로 남긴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검사를 시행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최근 ACG 가이드라인에 Gastric Pre-Malignant Condition GPMC 가이드라인이라는 걸 보았습니다. 2025년도 최근에 나왔는데요. 이 가이드라인은 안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현실과 너무 맞지 않았거든요. Sydney Protocol biopsy를 5곳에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위전정부 소만, 위전정부 대만, 위체부 소만, 위체부 대만, 앵글 이곳인데요. 놀랍게도 전정부 대만과 전정부 소만의 조직검사를 한 통에 놓도록 되어 있고요. 위각과 위체부 소만과 위체부 대만의 조직검사를 또 다른 한 통에 담도록 권하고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조직검사했는데 한 통에 담으면 만약에 뭔가 의미 있는 소견이 나오면 어디에 조직검사했는지 알 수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미국은 조직검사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조직검사 숫자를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서 이와 같은 엉터리 recommendation을 했는지 알 수는 없으나 한 곳의 조직검사는 한 곳에 담는다, 서로 섞지 않는다 라는 것은 우리나라에서는 매우 중요한 조직검사 원칙인데요. 여하튼 미국과 우리나라는 사정이 다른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는 마구 섞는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가이드라인을 권하고 있었고요. 통상 검사에서 intestinal metaplasia를 complete와 incomplete로 나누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는 special staining이 없으면 할 수 없는 일인데요. 그 많은 조직 검사를 하면서 모두 엄청 비싼 special staining 하라고 권할 수도 없고, special staining 없이 H&E만 가지고 complete, incomplete를 나눈다는 것은 도무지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또한 말이 되지 않는 일입니다. 우리나라나 일본 어디에서도 그렇게 하는 곳이 없습니다. 위암 선진국인 대한민국과 위암 두 번째 선진국인 일본, 이런 데서는 전혀 그렇게 하지 않고요. 위암 후진국인 미국이나 유럽에서 그렇게 하는 일인데요. 따라서 선진국 의사가 후진국 가이드라인을 볼 필요는 없다, 이렇게 생각되었습니다. Dysplasia에서 헬리코박터 제균 치료가 암 발생을 줄인다는 이야기가 쓰여 있는데요. 사실 근거가 없습니다. Atrophy나 dysplasia는 줄인다는 맞는데요. Dysplasia를 줄인다, 이건 근거가 없는 건데 버젓이 쓰여 있고요. Intestinal metaplasia나 atrophic gastritis가 있어도 high risk population이 아니라면 아예 추적 검사를 권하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또한 약간 웃긴 이야기인데요. 자세히 읽어보면 white Caucasian만 빼고 Black, East Asian, 뭐 위암의 가족력 온갖 경우를 모두 고위험군으로 해놨거든요. White Caucasian만 빼고도 고위험군이 아닌 그룹이 많이 있을 텐데 white Caucasian만 빼고 모두 고위험군이라고 하니 이거 인종차별 아닌가요? Dysplasia인데 내시경에서 병소가 보이지 않으면 어떻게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조직검사에서 dysplasia가 나왔는데 병소가 어딘지 모르겠을 때는 어떻게 하라, 이런 내용이 가이드라인에 쓰여 있다는 것은 웃기는 이야기인데요. 서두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조직검사를 여러 개에서 마구 섞어라 라고 가이드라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중에 하나에서 dysplasia가 나오면 어디에서 조직검사했는지 알 수가 없게 되고 따라서 오리무중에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Target biopsy를 검사의 근간으로 생각하는 우리나라와 일본에서는 그런 일이 없습니다. 없어야 됩니다. 여하튼 우리나라와 일본에서 이 위축성 위염, 화생성 위염, dysplasia, cancer에 대한 치료법과 구미의 치료법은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아예 안 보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나 엉터리 같은 ACG 가이드를 보고 참지 못해서 제가 약간 흥분했던 것 같은데요. 이 점에 대해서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